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힘찬 구호로 시작하겠습니다. 내란 반란수괴 윤석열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내란 수괴 내각은 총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내란 공범 국무위원 전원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거국 독립 내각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내란 전당 국민의힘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내란 배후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민중민주당 인천시당 위원장의 발언 듣겠습니다.
펴고 하세요.
윤석열과 내란 무리들 양심이나 염치, 부끄러움은 애초에 없는 자들입니다. 사람이 얼마나 뻔뻔할 수 있는지, 민중들을 얼마나 우습게 여겼는지 파면당해 퇴거하는 내란 수괴는 없었습니다. 악수, 포옹을 연출하며 축하받는 자, 축하받는 자리로 여긴 태도에 계산 상빈이와 국민 조롱하는 비행이다, 비난이 높습니다. 윤석열 탈옥 파면 이후까지도 사과도 반성도 승복도 하지 않음을 보여주는 망언 망발을 휘두르며 한덕수 극우 반동들에게는 내란을 계속 부추기고 있습니다. 한덕수 하는 즉 그냥 윤석열입니다. 영태기 특검, 내란 특검을 거부해 내란 세력을 비호했고 시급히 했어야 할 헌법재판관 임명은 미루더니 지금은 권한도 없는 안과 회동 논란에 이완규 헌법재판관 임명은 헌법무는 헌재 장악 흉심을 드러낸 것입니다. 십이월 사일 안과 회동에 행안부 장관, 법무부 장관, 정무수석, 이완규 법제처장 등 판사, 검사 출신 법 전문가들이 모여 계엄 실패로 인한 국가 수습을 논의했을 것이란 추측이 억지가 아님을 모두가 동의할 것입니다. 한덕수 슬그머니 교활하게 구렁이 발 넘듯 내란 수괴를 비호하는 권한대행 노릇 묵과해서는 안 됩니다. 내란 잔당으로 사과 반성 없이 내란 수괴 윤석열 지지를 내세우며 열여덟 명이나 대권을 도전하겠다 미친 잔치판을 벌이고 내란 수괴 권한대행 한덕수 출마 촉구까지 해대며 민중들을 격분시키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 당장, 당장 구속과 내란 내각 총탄핵, 거국 중립 내각만이 답입니다. 헌재는 비상계엄 선포, 계엄 포고령 일 호, 군경을 동원한 국회 방해 등 다섯 가지 사유에 모두 위헌, 위법을 판단했습니다. 거의 모든 헌법 조항을 위반했다는 것을 지적한 것이며, 이는 윤석열이 법치주의 파괴, 민주주의 기본 원칙을 유린한 민주공화정 체제 자체를 무너뜨리려 한 최악의 헌정 파괴범임을 말합니다. 죽기 살기로 살아남으려 발악하는 내란무리 청산에 총력을 다해야 할 때입니다. 내사원 시점 퍼지데이라는 작전명의 헌재 폭동은 오늘이라도 가능합니다. 윤석열식의 내란범은 극현을 위헌정당, 내란 잔당을 강제상대 인정, 개면을 앞둔 죽기 직전의 내란, 내란무리들 못할 짓이 뭐가 있겠습니까? 죽기 직전인 내란 파쇼 반동무리들과 제국주의 호전 세력이 바라는 것은 오직 내전, 한국전, 전쟁입니다. 미국은 한국과 함께 대조군 침략 연습을 사상 최대로 벌인 실질적, 실질적 대의 세력입니다. 미한 합동 군사연습은 윤석열 친미 파쇼 무리가 집권한 후 일 년에 백이십삼 회, 백삼십이 회로 폭증, 폭증했고 작년 삼월 프리덤 실드 합동 군사연습 기간 이 주간이나 충성 팔천 계엄훈련을 전개한 사실은 또 미국이 내란 정국에 고민하다 오탄이 불법이 간섭하고 한덕수에 대해 권한대행 국무총리, 대한민국 정부와 협력, 한미동맹의 안전성과 연속성을 언급한 것은 미국이 지금 우리 국민이 탄핵을 요구하는 내란범을 지지 협력하겠다고 떠들고 있는 것에 다름 아닙니다. 이 땅에 일어난 연희국범의 쿠데타 회의에 모든 파쇼무리 회의에는 미국이 있었습니다. 이승만, 이승만부터 박정희 전두환, 윤석열 파쇼 무리의 친미 쿠데타의 회의자 상당은 미 제국주의였습니다. 전쟁의 근원을 제거하고 반복적으로 파쇼 반동 세력의 진동을 막기 위해 미국을 철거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내전 한국전에 있어 내란 무리들과 내란을 종식하고 전쟁 책동을 분수하는 힘은 오직 우리 민족, 민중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민중과 함께 반파쇼, 반저항 등의 총궐기에 내란 무리를 징벌하고 내란부로 미국을 철거하며 자주와 평화, 민주주의의 새 세상을 열어갈 것입니다. 투쟁!
힘차게 구호치겠습니다. 내란 반란수계 윤석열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내란 수괴 내각은 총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내란 공범 국무위원 전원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거국 중립 내각 구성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내란 전당 국민의힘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내란 개혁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투쟁!
네!
정당 연설을 모두 마치겠습니다.